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찬양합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이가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할 시단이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할 리 없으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인데요. 시작. 그 후에 다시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어디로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집으로 어, 왕으로 삼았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월시가 나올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도 여러분 건강하게 주신 일을 잘 감당하시고 가정예배 드린 것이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갑니다. 우리가 사무엘상에서는 사무엘 선지자와 그리고 사울, 다윗이 나왔지만 이제 사무엘 하는 주로 다윗을 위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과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사울이 죽었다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이제 이제부터 다윗의 시대가 열리는데 다윗은 어떻게 시대를 열었냐면 기도로 열었습니다. 이 장 일 절 보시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다윗은 일이 있으면 항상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을 우리가 보신 바와 같이 사무엘상에서 볼 때에 한 번도 여호와께 여쭈었단 말이 없습니다. 다윗은 일만 있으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윗은 정말 중요한 때지요. 지금까지 그렇게 다윗을 괴롭혔던, 쫓아다녔던 사울 왕이 죽고 또 자기를 형제같이 지냈던 요나단도 죽고 이제 나라의 왕이 없습니다. 주인이 없는 거죠. 무주공산인 거죠. 블레셋은 항상 또 호신탐탐 쳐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본 거죠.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때까지 다윗은 시글락에 숨어 있습니다. 시글락에 숨어 있다가, 있다가 이제 어, 거기 시글락에서 어, 사울이 죽었다는 얘기 듣고 또 금방 떠나올 수 없잖아요. 이제 시글락을 떠나긴 떠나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한단 말인가? 어디로 가는 것이 하나님 뜻일까?
어디로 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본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지금 사울 왕이 죽어 있고 나라는 텅텅 비어 있는데 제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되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야 됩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러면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호와께서 헤브론으로 가라고 합니다. 지금 이 당시 보면 역대 상하 일 장 십이 장 보면 어, 사울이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의 많은 용사들이 다윗에게로 몰려들었습니다. 우리가 역대상 십이 장 보면 각 지파에서, 각 지파에서 어, 다윗에게로 용감한 장군들이 계속 계속 몰려들었습니다. 이제 사람 누구나 다 이제 사울 죽었으니까 다윗이 왕이다 싶어서 용감한 장수들이 많은 군사와 함께 몰려들어서 다윗이 많은 군대를 거느리게 됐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헤브론으로 가라고 합니다. 여러분, 헤브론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많이 나왔었죠. 그렇죠. 아브라함의 생활 본거지였습니다. 헤브론은 예루살렘 남서쪽으로 약 사십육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그리로 가라고 하신 것이죠. 헤브론 유다 지파의 성읍의 중심지였습니다. 유다 지파 중심지였기 때문에 다윗은 유다 지파고 유다 지파의 지지를 받아야 왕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올라가도 단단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다 지파 중심지, 옛날 아브라함이 살았던, 야곱과 이삭이 살았던 헤브론으로 정치적 기반을 가진 거죠. 뿐만 아니라 헤브론은 여호수아 시대 갈렙이 갈렙 정복한 아낙 자손들의 천연 요새였습니다. 아주 거기는 사방으로 적을 물리칠 수 있는 천연 요새였습니다. 여호수아서에 나오죠. 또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니까 헤브론은 유다 지파의 중심지요, 정치적 중심지요, 그 다음에 천연 요새요. 그렇기 때문에 군사적 중심, 중추적인 곳이었습니다. 요새였습니다. 또한 헤브론에는 다윗과 친분이 두터운 유다 장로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시면 그때 어, 다윗이, 다윗이 이제 그 전쟁 승리해서 여러, 여러 이제 그 물건을, 어, 많이 얻었었죠. 그렇죠? 시글락에 이르러서, 어, 시글락에, 시글락 불태웠던 아말렉과 아말렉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물건들 다시 다윗이 쳐들어가 뺏어왔잖아요. 그때, 그때 다윗이 물건을 얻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 사람한테 나눠줍니다. 그 중에 나중에 보니까 헤브론 사람한테 보냅니다. 자, 삼십 장 삼십 절 보시면 사무엘상 삼십 장 삼십 절 보니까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다윗, 다윗이 평소 친하게 지냈고 다윗을 평소에 보호해줬고 관계 맺던 여러 성읍에 물건을 보내주었는데 전쟁 승리한 물건을 보내주었는데 특별히 헤브론에 있는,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 많이 보냈습니다. 그 정도로 다윗은 평소부터 늘 관리를 잘 해왔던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자, 이 장 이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 올라. 다윗은 자기 아내들 데리고 갑니다. 삼 절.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했다. 여기는 아마 그 다윗을 지금까지 따라다녔던 육백 명 사람들과 아까 말씀드린 역대상 십이 장에 보니까 각 지파에서 중요한 장수들, 장군들이 군사를 거느리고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큰 부대가 이루어진 거죠. 그들 헤브론에, 헤브론에 살면서 군사적 요충지니까 정치 중심지니까 여러 성읍에 나누어서 살게 하면서 든든한 자기의 기반을 삼았습니다. 자, 사 절 보시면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습니다. 다윗은 일생 동안에 세 번의 왕으로 기름을 받았습니다. 약 십오 년 전 사무엘에게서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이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었습니다. 또 오늘 기름 부었죠. 역대, 아, 사무엘, 역 사무엘하 이 장 사 절에 기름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붓습니다. 다윗은 일생 세 번에 붓습니다. 다시 칠 년 육 개월 뒤에 이스라엘의 장로들로부터 온 이스라엘의 장로로 기름 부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사무엘 하 오 장 삼 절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로부터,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유다 장로들로부터, 이스라엘 장로들로부터 완전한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겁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눠지기 전이었지만 그래도 열두 지파끼리 나누어 있었죠. 그런데 다윗은 이제, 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고 유다 장로들로부터 기름 부음 받고 나중에 또 이제, 어, 이스라엘 장로로부터 기름 부어서 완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진 것입니다. 그렇지, 이처럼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진 걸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 확실히 이루어진다. 그리고 다윗은 평소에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았다. 하나님의 응답받고 하나님의 지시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왕이니까 여러 사방에 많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 살면 많은 사람 우리를 와서 돕는 사람이 많이 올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오늘 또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자 죽었을 때 당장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 응답받았습니다. 우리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삶을 사는 지혜로운 하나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화면은 제가 금년 그 삼월 달에 베트남 갔을 때 붕따우란 지역에서 아침 해가 떠오른 장면을 찍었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자, 시원한 바다를 보면서 더위를 물리치며 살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